안녕하세요. 부잣집 부동산입니다. 사전점검 두 번째 날 주말에 시작이라 많은 입주민들이 찾아주셨는데요. 오늘은 방 3개, 화장실 2개, 다용도실이 넓게 빠진 59B타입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수납 공간이 충분한 신발장이 있고요. 긴 복도를 따라 작은 방 2개가 붙어있는 구조고요. 2단지 정문을 바라보는 view입니다. 조합원 옵션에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 옆에는 공용욕실이 있고요. 비데, 측면 수납형 고급 욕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25평 two bay 구조로 거실이 넓어 보이는 측면이 있고요. 거실창은 단지 내 어린이집과 놀이터 view입니다. 주방을 살펴보면 아일랜드 식탁과 냉장고장이 있고요. 59B타입의 조합원 옵션에는 빌트인 김치냉장고와 전기오븐, 아이쿠벤 후드 일체형이 있습니다. 다용도실이 길게 빠져서 일체형 세탁 건조기를 두셔도 공간 활용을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안방입니다. 발코니에는 전동 빨래 건조대가 있고요. 안쪽에는 실외기실이 있습니다. 안방 정면에 있는 부부욕실에는 여닫이 욕실장과 샤워부스, 해바라기 수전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해당 매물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부잣집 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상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